아, 벌써 배고파. 맞나 이거? 일단 밀부터, 밀부터 캐야겠다. 아, 주네. <laughs>
죽겠다고 소리 지르는 거야, 영환아?
네, 여러분, 여러분. 오늘 그 양동이를 들고 원래 이제 소를 우클릭하면 우유가 나오잖아요.
네.
모든 entity한테서 어, 그들의 뭔가 어, 엑기스? <laughs> 뭔가 그들의 영혼 같은 걸 좀 빨아먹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총 지금 열여덟 개의 entity에게 그런 걸 넣어놨어요. 이제 동물들이겠죠.
음.
동물과 몬스터, 좀비 뭐 이런 <laughs> 것들.
키 크겠네.
어, 아주 영양소가 골고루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목숨이 열두 개인데 이게 만약에 내가 닭한테서 그거를 뽑아서 먹었어.
음? 음.
근데 뭐 덕개가 똑같은 그 이제 닭 종류에서 뽑아서 먹어. 그러면 목숨이 까이거든요.
음.
왜요? 두 개 이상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안 되는 병에 걸렸어. <laughs> 두 개 이상, 두 번 이상 먹으면 안 돼. 너무 과다해져. 그래서 목숨이 위험할 정도로 그렇게 되는 거지. 아무튼 뭐 그런 컨셉이래요.
그렇구나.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열여덟 개의 entity한테서 그걸 뽑아 먹는데 열두 개 전에, 아, 채팅 치면 안 돼요. 채팅 밴이에요. 이 마크 내에서 뭐 귓속말하거나 디코로 뭔가 메시지를 보내거나 어, 안 된다고 했잖아 방금!
안 돼요.
네, 채팅도 안
안 돼!
음, 안 되는구나.
되지만 어, 대신 되는 게 있어요. 뭐 건축을 해가지고 진짜 자기가 표현을 한다. 아니면은
음.
음.
표지판을 자기가 설치해놔가지고 소통을 한다. 뭐 이런 거는 가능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laughs> 열두 개 목숨 안에 아무튼 다 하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양동이나 구해야겠다.
네.
양동이만 따로 써요.
그럼 통화방을 따로 써요?
지금부터 빠잉!
안 돼.
빠잉.
안 돼!
티피, 티피 안 돼요. 가만히 있어래.
아, 네. 아, 조용해졌다. 저는 오늘 전략은 쉬는 거예요, 여러분. 괜히 내가 나서서 괜히 목숨이 위태로워질 필요 없잖아. 나 그냥 있으면 되잖아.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애들 다 할 텐데 내가 먹어서 괜히 나 목숨만 까먹고 그런 거 아닌가? 그럼 나는 그냥 오늘 쉬어야겠다. 아니, 쉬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것도 안 해서 팀을 도와야겠다.
일단 배고픔 해결은 됐고 바로 야생. 바로 야생. 오늘의 일 등? 나야 나? 일단은 양동이만 구하면 돼.
아우, 갑시다, 여러분. 일단은 나무부터 캐야겠죠? 양동이 만들어야 되니까요. 양이 주변에 있네. 아니면은 나는 이거를 한 사람이 다 하는 게 낫지 않나?
어, 피라미드다. 저것만 털고. 템파밍은 못 참지. 다른 애들이 먹을 순 없지. 저건 내 거지. 어야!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냐? 가보자. 석기시대.
양동이가 여기 있을까? 얍! 어우. 오! 음, 나쁜데? <laughs> 일단 다 챙기자. 와! 살충 파이브? 이 피라미드는 생전에 뭔가 거미에게 당한 일이 있는 그런 파라오가 잠든 피라미드인가 봐.
내가 먹으면 오히려 방해할 수도 있는 거잖아. 일단은 그래도 화, 제 화면 분량이 좀 나와야 되니까 광질을 좀 해볼까요?
완전 대충 캐. 철만 구하면 돼. 철만. 철만 구하면 다 상관없어. 앞이 안 보여도 돼. 철만 구하면 다 상관없어.
나만 만들었나 지금? 하긴 나만 만들었겠지. 나보다 먼저 만든 애가 있겠어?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제일 먼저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내 뒤에 내 거랑 겹치게 먹는 애는 문제가 있는 거지. 오, 토끼 우유. 귀여워. 먹을게요. 우! 아!
일단 우유를 다 구해두고 먹지 말자. 어? 누가 저 빡대가리 벌써 우유를 먹었다고?
오, 나이스. 쉬운 거 먹었을 것 같아. 뭐지? 잠뜰이 먹었나?
<laughs> 아니 이런, 어이씨. 어, 언제 풀려요! 미친 게임아! 저 이거 죽으면 쓰레기 컨텐츠. 아, 다행히 이게 됐구나. 소우유. 와, 소우유 썩었는데? 곰팡이 핀 것 같은데? 고소한 우유 맛. 돼지 우유. 오, 포화 십 분. 제가 지금 다 하죠.
아니 우유를 누가 또 먹었네? 아니 우유를 또 누가 먹었네? 누가 저렇게 신나게 먹지?
뭐 벌써 세 개나 돼?
오, 뭐야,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할까? 전략적으로? 나는 바다를 가야겠어. 나는 바다의 요정이니까. 무슨 소리지? <laughs>
또 뭐가 있나? 어, 벌! 벌! 우와! 벌 우유 리소스! 벌 우유? 우와! <laughs> 어, 오, 오징어 우유. 아이씨. 아, 오징어 우유 이거는 사약인데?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 아, 시야가 흐릿해지는 거. 응, 피해버렸고. 자. 아! 아, 이렇게 된다는 거였구나. 으어. 다음은 양. 오! 밤이 되고 침대 하나를 지급합니다. 밤이 됐네. 미안, 얘들아.
어, 누가 또 먹었네? 제가 다 하라 할까? <laughs>
꺼져. 어, 맞다.
오케이! 이걸 마시면 되는 거잖아. 우와! 오, 대박! 날아다닐 수 있어! 오, 쉣! 와우! 오. 억! 아, 젠장.
Oh shit. Oh no. Oh no. Oh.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 벌칙이니까 이렇게 해야지.
어? 먹었던 우유 누가 다시 먹었대. 호박의 저주는 에프오로 상쇄할 수 있지.
아, 누구야? 적당히 먹어. 내가 다 먹었단 말이야 지금. 스켈레톤 우유. 오! 스켈레톤 얼굴 봐. 먹어볼게요. 오! 모든 배고픔이 소모됩니다. 젠장. 어, 거미다. 밤이 되면 좋은 거였네. 오히려 이거 해야 되니까. 아, 거미 우유 진짜 개 징그러. 어우, 쉣. 엥, 엥, stop, stop, stop. 아, 진짜 에반데. 아, 제발요. 저 시간이 다 가야 되나봐. 아, 미안해, 얘들아. 나야, 범인이야, 내가.
어? 어 뭐야? 이, 이거 뭐야? 거미, 거미의 저주, 거미의 저주? 뭐 거미, 거미 우유 먹었나 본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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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게 뭔데?
뭐야? 어, 이상해요. 이상해요. 아, 이거 뭐예요? 아, 됐다.
Creeper 뭐 티엔티 소환되나? 그런 뻔한 건 아니겠지? 그렇다면 저 정말 실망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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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누가 오획한 것 같아. 콧물 같아. <laughs> 어, 말이다. 말. 말 안 했을 것 같은데, 누가? 말 우유는 뭐. 음! 야, <laughs> 열한 개 중에 열 개는 내가 한 것 같아. 이게 지금 맞나?
어? 폭파당했어. creeper 우유 먹었나 보다, 님이. 어, 빨라졌어. 뭐지? 속도 증가사? 이렇게 빠른 게 있나? 거미?
오, 뭐야? 속도 증가? 뭐야? 너무 금방 깨겠는데?
아, 야, 나 무슨 동물이 코빼기도 안 보여. 아니, 한 마리라도 있어, 좀. 아! 음, 그랬구나. 아! 음, 그랬구나.
아!
에, 허, 어, 얘들아, 잠깐! 얘들아, 얘들아! 기다려봐!
음. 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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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아, 누구야 저거?
야, 표지판 되지 않냐? 아니, 소통해야지. 무슨 뭐해.
어, 뭐야?
나 줘! 아니! 나 줘! 내가 거의 다 먹었음. 지금 돌고래, 엔더맨, 늑대 남음.
뭐지?
아니, 뭐야, 씨. 아니, 누가 자꾸 먹어!
돌고래 엔더맨 늑대. 돌고래 엔더맨 늑대. 오케이, 돌고래 엔더맨 늑대.
어, 엔더맨이다.
돌고래야, 가만히 있어봐. 어? 아, 돌고래 먹었죠?
아니, 누가 자꾸 먹었던 거 자꾸 먹는 거야? 도라이들아! 아까 모였을 때 소통을 하고 가든가! 돌고래하고 늑대 남았단 말이야. 연어하고.
아, 됐다. 풀렸다. 아니, 왜 이렇게 신중하게 안 먹는 거야, 다들?
야. 오케이. 어우, 썩은 냄새 날 것 같아. 이거 봐. 아이, 몸이 연어처럼 왜 변하냐고요! 이거 언제적 그건데! 에이씨, 물로 다니자, 얘들아. 나도 니네 친구들이야. <laughs> 나도 너네처럼 뛰어다닌단다.
꺼져! 아! 아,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아, 진짜 죽고 싶다. 아, 계란 언제까지 나와!
아우씨. 오, 허야! 아야, 빠샤! 나는 더 넓은 바다로! 우주로! <laughs> <laughs> 아, 연어 개웃기네 이거 속 효과가. 근데 이거 내가 다 해가지고 이거 내가 뭘 했는지 나만 알아가지고 결국 내가 해야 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 일하는 사람만 하는 그런 악순환의 고리 끊기! <laughs> 마지막 한 개를 남겨두고 <laughs> 애들한테 맡기고 튀어야지? 늑대랑 돌고래 남았거든요? 제가 나머지 다 했어요. 늑대랑 돌고래 남았는데 제가 튀겠습니다.
그래? 나는 오아시스에서 반신욕을 하겠어. 이것만 먹고 돌고래 우유 찾으러 가야지.
아니 어차피 목숨 네 개니까 한번 갈만해. 돌과 무시해서 힘들게 갔는데 누가 먹었으면 진짜 슬플 것 같아. 엔더맨 찾으러 갑시다.
어, 여우다. 여우도 필요해? 여우도 있나? 아니, 뭐 여우가 없어. 더 희귀한 건데. 아, 있네. 어, 빨랐구나. 이건 절대 안 했지. 아, <laughs> 어, 필립이. 어, 여우야, 여우야. 저기 거기 그거 늑대 좀 찾아봐. 이 주변에.
간다.
<laughs> 제발 너의 쓸모를 증명해줘.
오! 두 개 남았다. 야, 돌고래 우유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늑대 찾음.
어, 거기 있어? 여, 야, 여우야, 너 능, 능력이 좋구나. 여탐정 아주 큰일을 해냈구만. 저거부터 가죠. 확실한 목표. 아니, 다른 애들 뭐해? 나 안 한다.
아직 다들 돌고래 우유를 못 구한 것 같구만. 어, 저기 있다. 돌고래. 돌고래 우유를 먹어줘야겠어. 으아! 이게 뭐야? 아야. 이거 버그임? <laughs> 많고 많은 곳 중에 파고 들어간 곳이 왜 엔더 유적이지?
음, 형은 스켈레톤 우유. 스켈레톤 우유. 스켈레톤 우유?
아!
뭘 안 했을까? 이제 뭘 안 했는지가 궁금한데. 나 솔직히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긴 하거든? 근데 엔더맨을 찾아보자고 어쨌든. 아니면 엔더맨 우유를 구하고 죽어보자. 그럼 스폰에 뭐가 있지 않을까? 표지판 같은 게? 엔더맨 했음 막 이런 거.
설마. 돌고래, 늑대, 박쥐 필요해. 아이, 돌고래 했어? 아!
좋아, 이거면 돌고래 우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돌고래, 돌고래는 안 먹었겠지 아무도. 돌고래 우유다. 돌고래 우유는 먹으면 안 되는군.
님들 소통 좀, 소통 좀! 님들 소통 좀!
박쥐랑 늑대만 해.
됐다.
박쥐했어? 박쥐했대. 늑대. 늑대만 남은 거지 그러면?
늑대 어딨어? 내, 내 귀중한 목숨. 늑대 어딨어? 늑대 어딨어?
늑대, 늑대. 늑대만 하면 된다, 늑대만. 여우야, 쫓아와! 우리 가야 돼.
이게 마지막에 우유 먹는 사람이 욕을 바가지로 먹을 것 같으니까 존버해서 나 먹지 않는 거야. 아닌가? 그 사람이 영웅인가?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막기.
아, 애들이 또 헛짓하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되는데 말이야. 어휴, 난파선인가 봐. 연사타! 아, 젠장. <laughs> 죽여버리고 싶네, 김필립. 진짜. 빨리빨리 안 다녀, 째깍째깍. 아, 나 진짜. 스킨만 귀여우면 다야?
어, 엔더맨 우유다! 엔더맨 우유겠지?
<laughs> 아이, 뭘 그렇게 자꾸 먹는 거야!
음, 나이스.
아, 아니, 여기서 소통을 하고 가야 되는데 왜 안 가냐고, 왜
음,
그래 아니 모이면 소통을 해야지.
그냥, 왜 그냥 가냐고.
그래, 그러니까 왜 소통하?
커뮤니케이션 실패.
네가 그냥 네가 먹었지 방금.
아니야.
야, 방금 우리 셋은
방금 그냥
야 이거
소통하고 갔어. 늑대 먹어야 된다고. 너 먹.
그래.
너 뭐 먹었어?
네?
뭐 먹었어?
엔더, 엔더맨.
아, 진짜 죽여버릴게.
아이 진짜.
<laughs>
죽여버리고 싶네. 아니
와.
늑대 남았다고.
소통 좀 하라고 만나면.
늑대.
아니
야,
만나면 좋은
뜰림,
돌고래면 돌고래면 이해라도 해.
친구.
돌고래면.
아니 뜰림 봐봐.
돌고래는
돌고래는 내가 했어.
뜰림 봐봐 봐봐.
뭐?
내가 이거 보고 돌고래 엔더맨 늑대 남았다길래 돌고래랑 엔더맨 먹었는데.
아, 이건 아까 아까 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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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였을 때라고. <laughs>
와, 야 저것 봐봐. 이신님이 올린 것 봐봐.
뭔데?
뭔데?
실패한 사람 이름 덕개 덕개 덕개.
아, 진짜 죽여버리. 아니 아니 솔직히 총, 총 개수가 뜨는데 그러면은 모든 걸 의심해봐야지.
덕개 잘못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왜 다 처먹냐고. 아니 왜 다 처먹냐고.
소통하려니까 말 먹고.
왜 내가 열 개를 넘게 먹었는데 왜?
아니 표지판으로 소통 가능하다고 그랬는데.
그럼 아, 배고팠어. 미안해.
그럼 벌칙 니 혼자 해.
리얼.
네? 수현은 서버에서 추방당했다는데? 악 젠장. <laughs> 아, 네, 나 잠깐 목숨 다섯 개 남았는데요? 아, 젠장할. 어떡하지? 어떡하지? 목숨이 네 개밖에 안 남았네. 어떡하지? 목숨 네 개인데 딴 사람들이 몇 개나 남았을지 모르겠네. 얘 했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아 솔직히 형준이는 이해가 돼. 형준이는 돌고래 늑대 그거 먹었잖아.
근데 솔직히 돌고래 늑대 엔더맨 중에는 이해한다. 어.
그치? 호다닥 돌고래 엔더맨 먹었는데 죽었어.
하필 돌고래 엔더맨을 먹었어. 늑대 안 먹고.
<laughs> 늑대 안 먹고 위에 거 일, 이 순서대로 먹었는데 돌고래 엔더맨 이제 다음, 다음이 늑대였어.
아니 아니 나도
일단 우리 만장일치제로 갈까요? 이거 민주주의인데 다수결의 원칙 아닙니까?
근데 덕개 근데 진짜 게임 이해한 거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중간에 먹길래 나 버그 걸려갖고 이신님한테 말하려고 했어.
<laughs> 아니 제 개인전인 줄 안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여기 있는 아니 여기 다 같이 있는데 자꾸 누가 먹고 죽는 거야. 얘기도 안 하고.
그러니까 얘야 얘 이거.
아니 그리고 우리 소
그래서 나 버
야 잠깐만!
표지판으로
저 자식 엑스맨인가봐.
아니야, 아니야. 무슨
안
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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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카.
말이야.
우유 몰카도 다섯 번 외쳤거든.
아니야, 아니야.
안 됐어.
덕개 몰카 덕개 몰카. 덕개가 엑스맨임.
엑스맨, 엑스맨, 엑스맨. 덕개 엑스맨, 덕개 엑스맨, 덕개 엑스맨.
무슨 말씀이세요?
뜰림이 뜰림이 막 엄청 먹었잖아. 한 열 개 깼잖아.
어.
그니까.
어.
그럼 대부분 중복일 텐데 왜 저렇게 먹은 거야? 막 처음에 세 개 정도도 아니고 막 열 개를 아 이것도 처먹고 저것도 처먹고 다 처먹고 다 처먹고 막. <laughs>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처먹으면 안 됐어?
아니 그거는 내 아니 내가 죽기 전에 그랬으면
덕개야?
어, 약간, 약간 무슨 느낌이었냐면
이해가 돼.
음.
이거는 아니지 않을까?
아니 그리고 표지판으로 소통된다 했잖아.
그냥, 그냥 죽어.
먼저 먼저 덕개 쓰면 되는 거야?
응. 덕개를 이 살충 파이브로 쳐버리고 싶다.
<laughs>
<laughs> 자, 공룡이 책 덕개, 수현이 책 덕개. 아, 필립이 책이네요? 덕개 책 덕개, 잠뜰 책 엑스맨은 덕개.
저 여기, 여기 직접 드릴게요.
네, 정말 대박이에요. 게임 이해도 상타. 그러면은 어쨌든 벌칙은 덕개 가는 걸로 할까요?
네?
뭐 하는데요, 근데?
아니면 이렇게 할까? 발사기에서 뽑는데 덕개를 투표받은 만큼 다섯 개를 넣고 나머지 우리에 넣는 거야. 이거 뭐 덕개가 투표 받은 만큼 넣을게요, 제가. 아, 그렇구나. 덕개는 투표 아니어도 우리도 무조건 하나씩 넣었으니까 하나 넣어야 되네요. 이렇게. 어, 그치. 됐다.
벌칙 정하고 하자 이거.
그래. 벌칙 뭐 할래요, 여러분?
음, 음, 늑대, 늑대,
늑대 백 마리 길들이기.
늑대한테 물리기. 실제 늑대한테. <laughs> 음.
늑대 오십 마리 길들이기 어때? 백 마, 백 마리는 너무하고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네요.
네.
오십 마리로 하시죠. 자,
네.
네.
그러면 필립 명수 뽑으세요. 어?
예!
아!
이별은
야, 어떡해.
아,
덕개입니다.
이 확률을 뚫고 덕개가 되냐. 진짜 아깝다.
와 진짜.
아, 진짜 너무.
진짜 주작 없었습니다 확실히.
네, 친구들하고 잘, 잘 해봤으면 좋겠어요, 덕개님.
아, 그, 네.
근데 덕개가 진짜 개인전인 줄 알았던 거야.
화이팅.
농담하지 말고.
리얼.
어.
<laughs> 어?
어?
응?
어?
응?
어? 어?
진짜요?
아니겠지.
어?
이건 심각한 거예요.
잠시만.
<laughs>
야, 너 진짜 엑스맨이었은 거야?
잠시만요.
아니지?
아니야.
왜?
엑스맨이었으면 차라리 나을지도 몰라. <laughs>
아니지?
오케이, 끝!